좋아요. 하이브리드 수중 모드로 마인크래프트 물고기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하이브리드 수중 모드는 마인크래프트의 해양 생물을 음식이나 자원 같은 명확한 용도로 여러 범주로 재구성합니다. 알겠죠? 먼저 small fish라고 하는 작은 물고기들이 있어요. 많은 작은 물고기들은 죽으면 고유 아이템을 남기는데 이걸 제작대에 올려놓으면 생생선 고기를 얻을 수 있어요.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에서 얻을 수 있고 생으로 먹으면 재생 포인트 일을 주고 요리하면 포화도 이 점 오를 줍니다. 그 다음 참치나 sunfish 같은 큰 물고기들은 더 많은 음식을 제공하고 생선 고기로 변환되는 아이템을 떨어뜨리거나 직접 고기를 남깁니다. 그리고 천사 물고기, zebrafish, 두꺼비 물고기, tetra, 돌고기 등 장식용 물고기들도 있는데 이들은 아무것도 배출하지 않고 수족관, 산호초, 활기찬 생태계를 위한 미적, 생태적 기능. 또한 일부 물고기는 환경 연출에 유용한 특정 행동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참치는 물 밖으로 뛰어오를 수 있어요. 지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어요. 알겠죠? 실제로 보세요. 여기 수면 위로 올라오는 해파리들도 있어요. 그리고 말미잘도 있죠. 말미잘과 광대물고기 사이에 흥미로운 상호작용이 있어요. 이론적으로 광대물고기는 말미잘과 상호작용하며 은신처로 이용하고 다른 많은 이점을 얻죠. 알겠죠?